안녕하세요, 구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아이팟나노 칠 세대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에 출시한 제품이고요. 이천십오 년에 리뉴얼을 한번 했죠. 리뉴얼을 했을 때 색상이 조금 추가가 되었죠. 원래 십이 년식 아이팟 터치 세븐은 slate, silver, purple, pink, yellow, green, blue, product red였지만 십오 년식에, 십오 년에 이렇게 리뉴얼된 아이팟은 blue, pink, gold, silver, space gray, product red로 조금 새롭게 이게 추가가 됐죠. 없어진 색깔도 있고 추가된 색깔도 있고. 이거는 십오 년식 제품입니다. 뭐 이렇게 아이팟 터치, 아이팟 터치가 아니지만 이렇게 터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죠. 버튼이 없습니다. 아이팟 나노도 아, 아이팟 나노 육 세대부터 버튼을 없애기 시작했는데요. 그래가지고 아이팟 터치 칠 세대도 이렇게 버튼이 이거 홈 버튼밖에 없는 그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뭐 아이팟 나노답게 카메라, 스피커, 뭐 마이크 뭐 이런 건 당연히 없지만 앱스토어도 없죠. 그래가지고 게임 같은 건 못하지만 이렇게 노래는 들을 수 있습니다. 아이팟 나노 최초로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기기 중, 기기 중 하나죠. 블루투스는 블루투스 사까지 지원하고 이렇게 에어팟을 이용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아직까지도 애용하고 있습니다. 뭐 엘씨아이가 없는 제품들 중 하나여서 무한 리퍼가 가능했던 제품이죠. 하지만 이렇게 무한 리퍼 받으면 조금 깐깐해질 수, 규정이 깐깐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지금은 뭐 유상 리퍼도 안 해주지만 뭐 그러지 않았으면 좋-, 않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뭐 배터리는 삼십 시, 음악만 이렇게 유선으로 음악 들으면 삼십 시간 정도 하고 블루투스는 열 시간 정도로 갑니다. 저는 뭐 음악을 많이 듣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아, 이거 이 두께를 보시면 굉장히 얇습니다. 두께는 오 점 육 밀리미터로 굉장히 얇죠. 그리고 이렇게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와 라이트닝, 라이트닝 케이블 단, 라이트닝 단자가 있습니다. 네, 홈 버튼이 있는 이유가 너무 얇아가지고 이렇게 연장을 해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과 라이트닝 어댑터를 만들었다는 썰이, 썰이 있거든요. 그냥 카더라 썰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허전해서 홈 버튼에 넣었다는 썰이 있습니다. 네, 홈 버튼 모양이 특이하죠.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원래 아이, 원래 아이폰 홈버튼은 네모 홈버튼인데 여기서 동그라미가 특이하게 들어가 있네요. 저는 이게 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좀 더 이쁜 것 같지 않나요? 네, 용량 같은 경우에는 뭐 팔 기가, 십육 기가 있었는데 십육 기가만 판매되고 있었죠. 아니, 이천십팔 년까지는. 하지만 이미 단종된 제품이기 때문에 더 이상 새 제품은 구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엘시디, 엘시디 디스플레이인데요. 이 점 오 인치에 이백사십 곱하기 사백삼십이입니다.
뭐, 뭐, 이게 게임도 안 깔리고, 뭐, 음악만 들으는 거기 때문에 별로 궁금하시지 않겠지만, 프로세-, 프로세서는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쓰리 삼일일공을 탑재하였습니다. 네, 삼성 걸 탑재했죠. 원래 아이폰도 처음엔 엑-, 엑시노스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디오가 있는데요. 이렇게 아이팟 나노 세븐의 장점 중 하나죠. 이게 라-, 라디오 안테나입니다. 이 하얀 게. 이걸 통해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헤-, 이어팟을 꼽아야 되긴 하지만요. 네, 뭐, 그래, 네, 그 무게를 알려드리자면 무게는 삼십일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뭐 오늘은 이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죠. 확실히 아이팟 나노가 그렇게 큰, 뭐, 많은, 많은, 많이 팔렸지만 이 아이폰, 나, 아이팟 나노 세븐부터는 아이폰에 아이팟 기능이 탑재되어 추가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량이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뭐 이렇게 뭐 이, 이, 뭐 인스타그램 감성템 뭐 그런 걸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저는 중고가로 칠만 원 정도에 구입했는데 뭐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썼죠. 네, 그래서 저는 중고가로, 중고로 사는 걸 그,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지만 돈이 있고 이걸 사고 싶다라고 하시면 한번 사보셔서 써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라이트닝 포트가 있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죠. 라이, 아이팟 나노 식스 같은 경우에는 그 두꺼운 삼십 핀 단자였거든요. 자, 오늘 이상으로 아이팟 나노 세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